지난 6월 8일 오전 6시 30분경 LA에서 한 62세 한인 동포는 버스를 타다가 한 흑인 남성에게 중국인으로 오해받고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의 억울함을 참을 수 없던 그의 손녀딸은 SNS를 통해 할아버지가 폭행당한 사연을 올리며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한인 여성도 지난 5월 27일 아시안이라는 이유와 마스크를 썼다는 이유로 오스틴 텍사스에 위치한 마트에서 사람들에게 인종차별을 당하며 쫓겨나는 안타까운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이 같은 사례가 미국 곳곳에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피해 한인 동포들은 신고보다는 침묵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며 권재구 변호사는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법의 강화와 변화에 대해 전했습니다.
Hate crime이 뭐냐? Hate crime이란 거는 이제 일리노이에서는 중범죄로 취급을 하죠. 그 자기 그러니까 이제 인종차별하고 또 다른 범죄를 같이 이제 합하면은 hate crime이 되는 거예요. 이제 hate crime은 우선 형사법이니까 이제 신고를 해서 조사를 하고 이제 그 검사 쪽에서 기소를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신고하는 것밖에 없어요. 동양인들, 특히 한국 사람들은 그렇지만 이런 일이 있어도 경찰들한테 잘 안 가요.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옛날부터 경찰한테 잘 안 가고 리포트도 잘 안 하고 뭐 물론 한국 사람들만 아니라 동양인들은 거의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영어가 부족하시면은 영어 할 수 있는 사람을 쓰면서 자녀 아니면은 하여튼 누구나 영어 할 수 있는 사람을 쓰면서 변호사를 전화하시든지 그래가지고 신고를 되도록이면 빨리 하세요. 다른 동양인들의 안전감을 위해서 신고를 하셔야 돼요.
인종차별성 증오 범죄는 2018년부터 형사법, 민사법으로 기소할 수 있게 되었다 말했습니다. 인종차별만으로는 범죄가 되지는 않지만 그것과 함께 받은 폭언 폭행으로 인한 피해자가 있었을 경우 그것이 범죄로 인정되며 신고할 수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2018년도에 법이 약간 바뀌었어요. 그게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그 Illinois Hate Crime Statute는 traditional, 그러니까 옛날부터 형사법으로만 취급을 했지만 인종차별을 받은 사람이 그 hate crime을 victim이 민사법으로도 sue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민사법으로도 바로 sue를 하면은 그 hate crime statute를 쓰면서 그 hate crime 법을 쓰면서 sue를 할 수가 있어요. Sue를 하면 이제 그 판사가 up to damage가 up to $25,000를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변호사비까지 그 죄인이 물어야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법이 조금 더 세졌죠. 만약 이제 신고가 가면은 이제 경찰에서 조사를 하죠. 뭐 grocery store 아니면은 쇼핑몰 같은 데는 카메라도 있고 다 closed circuit television도 있고 요즘에는 다 전화 비디오 capability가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찍을 수 있는 대로 찍고 그 information이 많을수록 좋죠. 이제 그 information을 다 모아서 모을 수 있는 대로 모아서 경찰한테 가는 거죠. 그럼 이제 경찰이 조사를 할 거예요. 특히 지금 environment에 지금 현재 그런 거 이제 인종차별 같은 거에 대해서 좀 더 옛날보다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조사를 좀 더 조사를 자세히 할 거예요.
그리고 한인 동포들에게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에 정확한 조사를 위해 신속하게 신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권재구 변호사는 신고를 통해 이러한 사례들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리면서 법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너무 오래 기다리면 안 돼요. 어느 범죄나 너무 오래 기다리면은 경찰 조사하는 것도 그렇고 기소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awareness, 그러니까 다른 국민들한테 무슨 동양인들 아니라 백인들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이런 일이 있다, 그런 information 나가는 거예요. information이 더 나갈수록 좋죠. 법 같은 게 빨리 바꾸는 건 아니에요. 법은 빨리 바뀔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우리 minority 고통으로서 법이 자연히 바뀌는 거예요. 권리를 찾으세요. 그렇게 힘들어도 우리 동포들이 다 권리가 있으니까, 미국 법으로서 권리가 있으니까 권리를 찾으시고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인종차별로 인한 심한 증오범죄 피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침묵을 하고 있다면 앞으로는 이러한 일들은 당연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타민족들을 위해 그리고 법의 변화를 위해서라도 침묵을 깨고 나서기를 기대합니다.